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 부르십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오늘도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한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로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위해 영육간의 강건함을 베풀어 주시사 어지럽고 힘든 세상 속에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유대 사회에서 가장 천대받던 어린아이에 이어서 이제 가장 존경받는 부자가 나옵니다. 이를 통해 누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인지를 예수님이 교훈하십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말씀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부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줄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하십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직하고 성실한 의의 부는 하나님의 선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부는 불의와 탐욕의 열매일 수 있습니다. 나아가 가난한 이웃을 외면하는 부도 하나님 앞에서는 합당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땅의 재물을 가난한 자들과 함께 나눌 때 우리는 하늘의 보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부자는 예수님을 찾아올 만큼 영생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계명을 다 지켜온 자였습니다. 만일 계명 준수가 영생의 조건이라면 가난한 이들보다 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재물이라는 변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재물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데 걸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소유가 없는 어린 아이나 또는 가난한 자들이 부자보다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깝다는 것입니다. 나눔의 삶 없이 적당하게 헌신하는 것으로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소유는 무엇입니까? 본문에 이어 나오는 말씀에 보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희생한 이들은 현세와 내세에 보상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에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가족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삶은 결코 헛된 수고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천국의 역설은 부와 가난에도 적용이 됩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얻는 삶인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땅에 재물을 쌓지 말고 먼저 되려 하지 말고 비록 나중된 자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오늘도 하늘의 보화를 쌓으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하여 주의 자녀 삼아주시고 오늘도 하늘의 소망을 두며 그 하늘의 보화를 쌓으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부터 나눔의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 부르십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 하나여도 헛된 것뿐일세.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회 여덟 공동체와 각 기관, 그리고 교회를 통해 귀한 직분과 사명을 받은 일꾼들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말씀을 더 가까이 하여 거짓 가르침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번영을 복음으로 둔갑시키지 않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며 주님께만 영광이 되도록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늘의 보화를 쌓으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